네, 이제 예초 다 하고 지금 들깨모 심으려고 준비하고 있어요. 저희는 들깨모 좀 신기하게 심어요. 보시면 어, 이렇게, 이렇게 구멍 만들어서 들깨모를 하나씩 넣을 거거든요. 들깨모 심는 법 알려드릴게요. 우선 네, 예, 이렇게 풀을 치우고 그 다음에 이렇게 빠루 같은 걸로 이렇게 구멍을 이렇게 냈어요. 네, 이렇게 구멍 내고 저기다가 이따가 어, 들깨모 심을 거예요. 네, 네, 이렇게 구멍 내서 네, 네, 이렇게 들깨모 심을 거예요. 들깨모, 들깨모 하나만 심어줘.
예.
네. 들깨,
들깨모를 뽑아서 구멍에, 어?
여기 구멍.
이거 아까 심었구나.
네, 여기 구멍에. 들깨모 심고 바로 위에, 예. 어, 들깨모를 원래 이렇게 옆으로 심어요?
아니요. 나, 나중에 다 반드시 심나요.
아, 그래요? 옆으로 심어도? 오. 네. 네.
됐습니다.
네. 저희가 들깨모를 이렇게 그 호미로 안 하고 구멍을 내서 심는 이유는 그 가능한 한 옆에 미생물들이 살아있도록 그 하기 위해서고요. 네, 보면 되게 간단하죠. 어, 원래는 일반적으로는 이거를 그 로타리를 쳐서 흙을 뒤집는데 저는 그냥 예초만 해서 흙을 뒤집지 않았어요. 그리고 예초한 애들을 바닥에 깔아서 지금 잡초가 좀 덜 나도록 했어요. 왜냐하면 잡초는 광발화성이라 해만 보지 않으면 잘 안 자란대요. 그래서 어, 땅을 뒤집지 않고 예초만 하고 그 다음에 예초한 잡초를 땅으로 덮었고요. 그리고 그 구멍을 내서 들깻잎을 심었어요.